안녕하세요. 강산조경입니다. 오늘은 강산 제2농장의 소나무 특수목을 한 점 소개해 드릴까 합니다. 아주 특이하고 귀한 수형의 소나무인데요. 봉우리가 3개, 3간의 형태입니다. 우측에 주간, 좌측에 부간, 그 사이에 애교지간이 하나 자리하고 있어요. 이런 상간 형태의 소나무는 찾아보기가 쉽지 않습니다. 이렇게 조화롭게 만들기는 더더욱 어렵고요. 자연이 만들었기 때문에 이런 작품이 탄생하는 것 같아요. 제가 전국에 나무 보러 엄청 많이 다녔는데요. 이런 수형의 소나무는 저는 본 적이 없어요. 매년 아주 정교하고 섬세하게 손질하고 관리를 해왔기 때문에 절간이 아주 짧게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. 해마다 단엽 작업을 계속 해오고 있어요. 수고는 1.6m, 좌우 수폭은 3m, 앞뒤 수폭은 2m, 목대는 40점이 훨씬 넘고요. 딱 사이즈 목이죠. 수고가 낮고 타이트해서 옥상 정원이나 펜트하우스 같은 곳에 들어가면 잘 어울릴 것 같아요. 목대는 구갑, 가지는 홍피, 암반송의 정석을 보여주는 나무인데요. 세 봉우리의 높낮이가 다 달라서 보는 방향, 각도에 따라서 색다른 분위기의 모습을 감상하실 수가 있습니다. 손님들이 저희 농장 소나무를 보실 때 간혹 앞뒤를 헷갈려 하시는데 그만큼 앞뒤 모습이 다 예쁘다는 말이겠죠. 저희 같은 전문가들은 앞이다 뒤다 구별을 하지만 집에 심으실 때는 내가 보고 즐길 거기 때문에 내가 봐서 예쁜 쪽으로 심으시면 될 것 같아요. 정석이 따로 없습니다. 이 나무는 심으실 때 바닥에서 살짝 들어 올려서 심는 게 좋습니다. 근장 부분이랑 목대가 드러나게. 그래야 나무의 선이나 가지 흐름이 잘 보입니다.
저희가 정원수 시작하고 초창기에 입수했던 나무인데요. 지금까지 한 번도 지겨웠던 적이 없어요. 해마다 새롭고 볼 때마다 감탄스러운 나무입니다. 영상으로 다 표현되지는 않겠지만 실제 보시면 아주 기품이 있고 운치가 느껴지는 멋스러운 나무입니다. 감상해 보시죠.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